자주국방 강화가 필요할 뿐 이념 갈등과 외세의존은 국력 낭비라는 한국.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혈액량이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 고지혈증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거절당하는 아픔이 있지만 건강하신 분은 가장 손쉬운 봉사이고 아름다운 희생인 헌혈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주적에 대해 영상을 올렸고 오늘 두 시쯤 북일 전쟁 시 어떡할 건데 영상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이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움이 올라오는 댓글을 달아주셨고 그 댓글들을 읽으면서 예전에 죄다 보안법 위반으로 잡혀갔을 글이네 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개인이 타인에 영향을 주는 행위를 처신이라 합니다. 그 처신을 국가가 하면 외교라 부릅니다. 오늘은 나와 내 나라 대한민국 그리고 한반도 방위를 위한 외교 자세에 대해 우리나라에서 보이는 잘못된 모습에 대해 주절거려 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신라가 외세인 당나라를 등에 업고 한민족이 지배했던 영토의 구십 퍼센트를 잃고서 차지한 속칭 통일신라라는 부끄러운 이름이 있습니다. 보통 통일이란 영토를 온전히 차지한 경우를 말하는데 신라의 경우 삼국통일이란 이름을 감히 붙여서는 안되겠죠. 더구나 백제, 고구려 어느 국가든 신라 자력으로 이룬 업적이 아닙니다. 북방의 영토를 다 당나라에 헌납한 것도 모자라 백제 땅인 전라 충청 지역도 겨우 차지한 것이 교과서에 삼국통일이라며 칭송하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이미 천년 그 이전에 외세와 결탁하거나 의탁하여 일을 도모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 고구려 후손 대조영이 발해를 건국하여 잃었던 고구려 영토를 회복하지만 발해와 신라는 통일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거나 국력이 비등했거나 아니면 복잡한 속내가 있었거나 했겠지요. 최초의 남북시대라 부르기도 합니다. 발해가 망하고 한민족이 지배하는 영토가 신라가 다스리던 영토로 한정되면서 대륙을 호령했던 기상은 꺾이게 되고 대등했던 중원의 국가와 관계에서도 격이 낮아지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고려 조선을 지나면서 세종대왕 때 겨우 지금의 한반도를 되찾았고 고구려 발해의 복속민족이며 고려 변방에 불과했던 여진족이 세력이 커지면서 청나라를 세웁니다. 뜬금없이 청나라 이야기를 왜 할까요? 세가 작은 국가가 자신의 값어치를 제대로 모르고 허울뿐인 관계에 얽매여 잘못 처신한 이야기에 양념으로 쓰려고 합니다. 명나라가 내적으로 부패와 반란에 힘이 약해지고 고구려 발해 시절 영토를 중심으로 여진을 통합하고 세를 키운 훗날 청으로 개명했던 누르하치의 후금에 밀리면서 쇠퇴하는 모습이 정나라에게 보입니다. 청나라는 고구려 발해의 복속민족인 여진족이 세운 나라입니다. 따지고 보면 당시 조선과 북방에서 여러 차례 충돌이 있었고 한반도에서 몰아내어 현재 한반도보다 조금 더 큰 한반도를 차지하게 되었지만 참으로 안타깝게도 광해라는 제대로 된 외교를 하는 왕이 신하들에 의해 제이 십오 년에 쫓겨나고 반정에 참여한 인조를 왕으로 올렸는데 그 인조반정 주역들이 지닌 후금에 대한 생각은 북방을 어지럽히고 옛날에 한민족이 지배했던 여진족으로 그들과 화친이나 형제관계를 맺는 것을 수치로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고의 기준에 무슨 일이 나면 스스로 이길 힘이나 방어할 능력이 있거나 방어력을 갖추려는 노력이 아니라 명나라가 구원해 줄 것이라는 몰지각한 생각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하다 보니 좀 걱정이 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역사학자가 아닌데 이런 주장을 해도 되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잘못은 댓글로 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더 엉망이었던 것은 이미 세력의 판도가 후금으로 많이 기울고 있던 시기였는데 후금은 오히려 조선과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한민족 사상 최초로 살려달라며 왕이라는 자와 신하라는 자들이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겪으며 남한산성에서 대가리를 쳐박고 빌었죠. 그 후엔 어땠을까요? 그 굴욕을 갚자고 군사력을 키우고 국민 의기를 높였을까요? 조공을 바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외세에 의지하고 스스로 기상을 꺾는 사대의 찌든 이들은 불과 수십 년 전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서 교훈을 조금도 얻지 못했습니다. 왜구가 침략하고 임금이란 자는 살아보겠다고 도망다니면서 명나라에 원군을 요청하고 명나라는 마지못해 출병하지만 제일 많이 한 것은 왜구와 밀담 또는 몸사리기, 이순신 장군 방해였습니다. 명나라가 오자마자 요구한 것은 조선군을 지휘할 병권이었습니다. 선조는 의병을 일으켜 왜구를 격퇴하며 백성의 칭송을 받는 의병장을 잡아다 죽이고 고문하기도 했고, 잘 아시다시피 승승장구하던 이순신 장군을 전투 중임에도 압송하여 거의 죽이려 했습니다. 그 썩은 정신 그대로 후금과 명을 대하며 외교를 했기에 정묘호란을 겪고 병자호란을 겪었습니다. 임진왜란은 외국에 파견된 대신이란 자들이 외놈들 사정을 알면서도 당파의 이익 때문에 거짓 보고를 하고 방비를 전혀 하지 않은 대가를 치렀다 하더라도 후에 청나라가 된 후금은 사이가 나빠질 이유보다 나빠지지 않을 이유가 훨씬 많았습니다. 외교를 잘못한 것이 아니라 외교라고 불릴 수조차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적이 아니라 친구가 될 수 있는 상대였는데 대적할 준비도 힘도 의지도 없으면서 스스로 적으로 만들고 적으로 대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은 자주국방 강화가 필요할 뿐 이념 갈등과 외세의존은 국력 낭비라는 한국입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대한민국의 영토를 노골적으로 넘보고 과거를 회상하면 천년도 넘게 주변국에 전문적으로 도적질과 강도질을 해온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사에서까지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속국이었으며 자신은 대국이라며 한국을 소국으로 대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론 역사를 바꾸는 작업을 해야 할 만큼 한민족에 대해 역사적, 문화적으로 떠드는 것에 비해 자신감과 자부심이 크지 않은 중국이 있습니다. 군사, 경제 모두 강한 국가이고 거대한 영토를 지닌 국가입니다. 중국이 한국을 적이 될 것이라고 지칭한 것은 육이오 전쟁 이후 사드 설치 때도 아니고 미국이 중장거리 미사일 배치를 한국에 배치할 것이라는 뉴스가 나간 때입니다. 이때 중국과 러시아는 배치하는 순간 중국과 러시아의 관역이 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주변엔 러시아도 있고 우리 민족이 통치하고 있는 또 하나의 국가인 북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심부에서 모든 사안에 연결고리를 가진 미국이 있습니다. 사드 배치가 공론화 되기 전까지 우리나라 보수는 중국의 부정적 시각보다 긍정적 시각이 오히려 많았습니다. 박근혜가 막루 옆에서 시진핑, 푸틴과 같이 서있는 당시 기사 댓글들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보수가 중국의 부정적인 시각으로 뒤바뀐 것은 보수 정권이 중국으로 인해 난처해지기 시작하면서입니다. 따지고 보면 미래통합당 전신인 노태우 정권이 적대 관계를 청산하고 북방정책으로 중국과 러시아와 국교를 수립하고 막대한 국익을 안겨다 준 잘한 정책인데, 이전까지는 중국을 중요하다 많이 했지 지금처럼 묻지마식의 반중은 아니었습니다. 현재 보수 반중틀은 인조 때 후금을 배척하고 명나라를 숭상하는 모습과 아주 흡사함을 볼 수 있습니다. 국익이나 국민, 민족이 아니라 권력을 지향하고 권력의 토대를 외세로 착각한 결과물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주한미군 영상을 다루면서 이런 표현을 한 적이 몇 번 됩니다. 친미하면서 왜 친중은 안 되는가? 친미하면 반드시 중국을 적대해야 하는가? 한미연합사령관을 왜 한국이 하면 안 되는가? 주한미군이 없으면 왜 망한다고만 생각하는가? 답답하기도 하고 댓글을 읽다가 속이 좀 터져서 이런 질문을 했죠. 국가를 지키려면, 국가인 국민을 지키려면 그 국민이 사는 땅, 바다, 하늘을 지키기 위해서는 권력을 위임받은 정부가 제정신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상대가 친해보자고 손짓하면 손 내밀어 악수하고 웃어주고, 국민 안전을 위협하면 너 그러다 뭐 된다 라고 경고하고 경고하면서 눈치 보지 않을 만큼 자주국방력을 키워야 합니다. 상대가 살짝 때려봤는데 화내기는커녕 외려 움츠리고 뭔지 모르겠는데 미안해 화 풀어 이러면 그 툭 쳐본 사람이 그래? 하고 웃으면서 밥 먹으러 가자면서 가서는 밥값도 낼까요? 아니죠. 좀 더 세게 치고 인상 쓰며 말하겠죠. 나 저거 먹을 건데 밥값은 내 놈이네. 이렇게 살다 보면 인상 안 써도 무섭고 때 되면 알아서 밥 사주면서도 행여 한 대라도 더 맞지 않을까, 오늘 기분은 어떨까 전전긍긍합니다. 지금 한국 보수들 모습이 미국과 일본에 이러고 있습니다. 툭 치면 이 새끼가 왜 때려? 정도 반발을 해야 밥값을 내라는 걸로 발전을 안 하는데 말입니다. 그러다 죽사발 나도록 맞으면 어떡하냐는 걱정 줄기차게 올라옵니다. 공산화, 경제 어쩌고저쩌고 말이죠. 툭 쳤는데 이 새끼가 하고 덤비려는 놈에게 버릇 고친다고 쉽게 덤비지 않습니다. 더구나 그놈이 허락해야만 하는 뭔가가 있다면 오히려 반대되겠지요. 밥도 사주고 술도 사줘가며 달래겠죠.
후금과 명나라 사이에 몸값이 천정부지였던 조선은 하나만을 고집하다가 스스로 쪽박을 찹니다. 둘 다 적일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불과 삼 년 사이에 스스로가 놀랄 만큼 역량을 인정받고 많은 나라가 친해지고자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많은 나라가 공산국가든 왕정국가든 민주국가든 그 나라들 형편에 따라 사는 모습입니다. 한국이 필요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고 그만큼 값을 치르는 대우를 하는 국가는 모두 우방국입니다. 그 반대라면 그냥 교류하는 국가이거나 적성국입니다. 외교에서 가장 어리석은 일이 적을 늘리는 것이고 가장 잘하는 일이 친구를 늘리는 일입니다. 외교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스스로 다른 나라 똘마니가 되려 하는 것이고 권해주는 같은 높이나 상석의 의자를 사용하고 맨 바닥에 자청에 앉아 상대를 올려보는 자세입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미국은 한국을 대하는 자세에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칠십 년 넘게 익숙하게 한국을 상대하던 모습과 달라진 한국으로 상대하려는 과도기 같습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이 어느 것이 옳은지 알려주면 됩니다. 잘하면 웃어주고 옛날 버릇 나오면 인상 써주면 됩니다. 일본도 미국처럼 지금 혼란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잘 알려주어야 합니다. 조금 지나면 일본에는 대한민국이 툭툭 쳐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긴 한데 너무 긴 듯합니다. 미안하고 고맙습니다.